윰댕님, 저 해외여행이 2주 남아서 옷을 다시 코디해놓고 설렜는데 오늘 입어보니까 <laughs> 살쪄서 핏이 안 살아요. 언니가 그만 의미하지. 언니가 얼마 전에 영국을 다녀왔어요. 영국 가려는데 옷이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옷을 사러 백화점을 갔지? 그래서 난 오랜만에 백화점에 가가지고 옷을 그냥 내가 원래 입던 사이즈로 샀어. 사가지고 영국을 갔지? 그래서 나는 새로 산 옷들이, 아이, 신난다. 가서 새로 산 옷을 입고 사진 찍어야지. 그래가지고 그 옷들을 다 갔는데, 내가 이제 바지를 3개 갖고 가고 치마를 1개 갖고 가고 위에 거를 갖고 가는데 바지 3개가 안 맞는 거야. <laughs> 바지 3개가 다 안 맞아, 나랑. 씨, 짜증나게. 내 진짜 언제 제일 힘들었냐면 라이온킹을 보러 갔어. 근데 라이온킹 거기 이제 건물들이 다 옛날 건물이라서 막 그 앞에 칸도 되게 조금 조금 조금해. 좁아. 좁은 데다가 그 막, 진짜 막 터지겠는 그 바지를, 진짜 너무 쫄리는 바지를 입은 상태에서, 근데 거기에다가 그거 보러 가기 전에 또 심지어 또 밥을 먹어가지고 밥 먹었지, 원래 찡기지, 좁지, 거기서 2시간 동안인가 막 앉아가지고 그거 봐야 되지, 그러니까 거기에다 내가 그날 또 자켓을 입고 갔네? 어젠가 제가 입었던 자켓 있죠? 근데 그게 안에가 되게 더워. 이렇게 땀이 밖으로 가질 않아. 그래서 그 안에 있으니까 막 덥지, 쫄리지, <laughs> 힘들지, 막. 그래가지고, 진짜 너무 짜증나요. 그래서 진짜 바지를 세 벌을 딱 갖고 가가지고 내가 딱 한 번씩 입었어. 한 번씩 입고 나서부터는 도저히 못 입겠다 싶어가지고 쫄바지만 입고 다녔거든요.